네, 안녕하세요. 모두의 클라스 이상현입니다. 일단 오늘은 약간 따뜻하게 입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뭔가 약간 나한테 뭔가 시킬 것 같은데 도대체 오늘은 뭘 배우는 건가요, 감독님?
오늘은 빙상장에서 스케이트를 배워볼 겁니다.
오. 아, 진짜요? 그럼 저도 대구의 김연아가 오늘 될 수 있는 건가요? 그것까지는 아닌가 보군요. <laughs> 일단은 제가 약간 이 아이스 스케이팅에 대한 지식도 사실 전혀 없고 아는 것도 없고 대구에 있는지도 몰랐기 때문에 한번 가서 한번 제대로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제가 뭐 고민할 것도 없이 한 분밖에 안 서 계시기 때문에 이분이 오늘 저희 선생님인가라고 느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혹시 맞나요?
맞습니다.
아우.
네.
아니 근데 선생님, 제가 한 번도 제대로 타본 적이 없어요. 막 초등학교 때 이럴 때 그냥 놀러 가서 잠깐 타보고 이런 게 다거든요.
네, 그렇죠. 네, 다들 그렇게 오세요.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죠?
아, 오늘 혹시 이렇게 입고 오셨어요?
긴팔 입고 오라고 해서 긴팔 입고 왔는데.
아, 이 긴팔.
네.
내일 동상 걸릴 확률이 좀 있습니다.
아, 그 정도예요?
네. 한번 체험 한번 해보실래요?
아니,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저 뭐 그 정도야? 와, 안 되겠는데?
네.
지금 잠깐 안에 패딩 입고 있어요. 일단 나가서 얘기하시죠.
네.
나 어떡해.
그럴 줄 알고 제가 옷의 여분을 하나 챙겨왔습니다.
네. 아, 진짜 저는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챙겨오신 여분이 있으면 혹시 그중에 더 따뜻한 걸 저한테 좀 주세요.
아, 네.
<laughs> 저 좀 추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나 너무 양아치예요.
네, 일단 벽을 잡고.
저는 초등학교 2학년 수준으로 알려주셔야 돼요.
네. 네, 그렇죠.
초등학교 2학년.
네. 자, 그러면 친구. <laughs> 자, 해보자.
네. 네, 선생님.
자, 할 수 있지?
알 수 있다.
<laughs>
있었으면 좋겠다.
할 수 있다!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자, 벽을 잡고 일단은 걷기 먼저 할 거예요.
<laughs> 벽을 잡고. 네.
무릎을 들어서 하나, 둘, 밟는다 생각하고 둘.
아.
꽤 잘하는데요?
아, 이게 잘하는 거예요? 이거는 한 2시간도 할 수 있는데?
<laughs> 기본. 그래요?
네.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뭐.
그럼 한 팔 빼고
한 팔 떼고.
앞으로 오세요. 둘, 하나, 둘. 오, 잘하는데요? 둘,
이게? 아, 이 정도면 나 잘하겠는데? 왜 근데 벌써 힘들죠, 선생님?
하나. <laughs> 자, 땀이 난다 했죠, 제가.
힘들다, 근데 아니요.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와. 아니, 잠깐만, 나 이거 보는데 너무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부상자 이송용 들것 비상시 사용하세요가 있어. <laughs> 부상자 이송용, 아, 왜 저 단어가 왜 이렇게 들것이 빨간색으로 적혀있어요? 너무 무섭게.
이 좋은 꿀팁이에요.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넘어지려고 할 때 절대로 자기가 버티려고 하면은 오히려 더 몸이 굳어서 세게 다치거든요. 그냥 아우, 나 넘어지나 보다.
<laughs> 그게 돼요?
<laughs> 네, 그렇죠.
바람에 몸을 맡겨. 아, 무서워.
그냥 끼미가 보인다면 그냥 바로 쓰러져야 돼요.
근데 아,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이 얼음 바닥 보세요. 네.
자, 그러면 저희는 저 빨간 선에 가서 한번 조금씩 스케이트에 더 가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까지 가는 방법을 알려주셔야죠.
자, <laughs> 걸으세요. 아까 했던 것처럼. 자, 이렇게. 둘, 하나.
하나, 둘.
보통 스케이트를 탈 때는 중심을 아래쪽에 두어야 돼요.
네. 하체.
네, 그래서 자, 무릎을 잡고 이번엔 걸어볼게요. 쿵, 쿵, 스트레스, 스트레스 가버려!
아, 지금 이게 저한테 너무 스트레스예요.
<laughs>
<laughs> 너무 무서워, 나 지금 근데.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저는 지금 초등학생 과정을 밟았는데도 힘든데, 아니, 우리 선생님은 3년 됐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아니, 어떻게 배우기 시작하신 거예요?
쇼트트랙 올림픽 티켓을 사서 보러 갔는데 너무 짜릿한 거예요.
오.
그래가지고 와서 바로 선생님께 레슨을.
골프, 테니스 이런 취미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냥 내가 나 한번 배워볼까?
네.
오케이! 한다고 이렇게 약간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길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사계절 내내 할 수 있는 스포츠랑 스피드 즐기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그게 딱 이 스케이트의 그 매력입니다. 네.
그러면 제가 그 다음 단계 레벨, 넥스트 레벨 가시죠.
네. 넥스트 레벨.
넥스트.
오케이. <laughs> 이제 밀기를 할 거예요.
밀기.
네. 자, 발을 밀어, 옆으로. 근데 밀기가 지금 안 되니까 그냥 발을 옆으로 놔요.
네.
놓고 다시 모으고.
이게 신발이 좋아야 잘 밀리는 거 아니에요? 제 거 잘 안 밀리는데?
아니요. 보통 다 이 신발로 시작합니다. 자, 하나.
아하, 선생님 처음에 이걸로 했어요?
<laughs> 아니요.
선생님, 아, 이거 뭐야? 선생님, 처음에 이걸로 다 한다면서요.
저는 처음 시작을 너무 열정 있게 해서.
아, 그러니까 장비빨 세우셨구나.
그렇죠. <laughs>
아, 근데 아니, 선생님도 처음 배우실 때는 저처럼 이랬어요?
당연하죠. 저도 걷기를 하루 종일 했어요.
아, 진짜?
저는. 네. 이쪽 줄을 따라서 갈 건데요.
이 줄을 따라서.
네. 자, 여기서 하나,
어?
하나, 둘.
어? 선생님 잡아주세요.
오케이. 자, 시작. 옆으로 하나, 모으고.
아! 아!
하나,
안 밀려요. 안 밀려, 안 밀려. 잠깐만. 와. 아!
하나, 둘, 하나, 둘.
아! 들 것까지 제가 한번 제 실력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뭐 팔을 어떻게 하든 뭐 나만의 소울대로 나만의 느낌대로 하는 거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네.
No problem. Let's go.
자,
약간 소매를 걷게 되네, 이게.
이상화, 이상화. <laughs> 이상화 간다.
아! 으아! 가자!
결승선까지.
이상화 아니고 이상현이 간다! 약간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다. 아니, 이게 근데 사실 저희 이렇게 타는 것도 힘들지만 우리 감독님들 지금 신발에 이거 덧대가지고 열심히 걸어오면서 찍고 계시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아, 진짜?
더 힘드실 거예요.
이게 더 나아요, 차라리?
네.
그럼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따라올 되면 따라와봐! 사실 저는 이 그냥 스케이트도 아니고 얼음 위에서 타는 이 아이스, 그러니까 빙상 위의 스케이트는 그냥 취미로 갖기에는 너무 약간 낯설고 어렵고 누가 굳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진짜 실제로 와서 보니까 연령대도 되게 배우는 분들이 다양하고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이 아이스 스케이트를 즐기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보통 이제 유소년부터 80세까지 네, 다양하게 있습니다.
80세? 아니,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사실 조금 들었는데, 아니, 괜찮아요?
다리 근육이랑 엉덩이 근육을 좀 많이 쓰기 때문에 이게 좀 건강에도 좋다고 하잖아요. 허벅지의 근육이. 그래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야, 아니 근데 뭐 진짜 유소년 어린 아이들부터 80대 어르신까지도 즐길 수 있는, 어떻게 생각하면 이것도 국민 스포츠가 됐네요.
네, 그렇죠.
저도 질 수 없지 않게 30대의 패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또 따라오실 수 있으시겠어요, 감독님? 지금 약간 그만 갔으면 좋겠는 표정이 나한테 이제 약간 그만, 이제 멈춰줘 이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끝내줘.
아니 지금 두 분 다 굉장히 굉장히 지쳐있어요 지금.
지금 저를 계속 쳐다보시는데.
선생님 우리 한 바퀴 더 돌고 오시죠.
그렇죠.
안녕.
자, 따라오세요. 자, 팔, 팔.
아, 팔이 내 맘대로 안 돼.